대선에서 이재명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민주당이 움직이기 시작했죠. 사법부 압박, 검찰 비판, 그리고 이번엔 이재명 면죄법이라 불리는 법안까지 통과 추진. 국민의힘은 경고합니다. 이건 이재명식 독재 정치의 신호탄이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 심상치 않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 상승세 뚜렷. 민주당, 사법부, 검찰을 향한 공개 비판 강화, 동시에 공직선거법, 공직자범죄수사법 등 일부 개정안, 사실상 이재명 방탄을 위한 입법 시도 아니냐는 논란. 국민의힘은 정치적 면죄부를 입법으로 주려 한다며 강력 반발. 이건 독재의 시작이다라는 메시지 확산 중. 왜 중요한가? 법은 한 사람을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벌어지는 일은 정권을 잡기 위한 입법, 권력 유지를 위한 사법 압박이라는 우려로 번지고 있습니다. 대선 앞두고 국회를 통한 정치적 방어막 강화 시도. 이재명 당선 시 곧바로 사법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어. 법으로 자기 사람을 지키는 건 과거 독재 정권의 전형적인 행태와 닮았다는 비판. 지금 싸움은 선거가 아니라 체제의 미래에 대한 싸움입니다. 단순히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당선된 뒤 대한민국의 법치와 권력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 것인가를 가늠하는 싸움. 야당 탄압, 사법 리스크, 법안 개정, 권력 집중 구조 강화. 이 흐름은 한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결국 민주주의 시스템 전체를 흔들 수 있음. 정치인은 바뀔 수 있어도 우리가 지켜야 할 건 국가의 시스템입니다. 그 시스템의 균형추가 한쪽으로 기울기 시작하면 그 사회는 신뢰를 잃고 혼란이 시작됩니다. 이재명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 시점, 우리가 진짜 물어야 할 건 이것입니다. 법은 누구를 위해, 누구로부터 지켜져야 하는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